모든 사람이 자기가 주인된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 바로 어둠이라고 이야기해요. 그 사람은 어둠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 어둠의 특징이 뭐예요? 어둠에 속해 있는 사람 특징이 뭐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사람. 여러분 잘 보세요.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어디서 나왔어요? 세상을 따라 나온 거잖아요. 이게 세상에서 길들여졌기 때문에 이게 선할 수가 없어요. 이미 죄진 인간의 마음은 악하다가요. 거기서 나오는 게 그잖아요. 애들한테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욕은 그냥 배워. 에? 욕은 그냥 해. 이게 우리 안에 시기가 있고 음란이 있고 미움이 있고 모든 게 있어요. 여러분 속에 미움이 있다. 그 사람은 어둠이야. 내가 어둠 속에 있는 거다가야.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인 세상 일락을 향하여 나가도록 악한 영 마귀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미혹시켜요. 그런데 우리가 이 어둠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뭐냐? 바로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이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구나. 이분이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분이 부활하셨구나. 나를 새롭게 만드신 분이 이분이구나. 이 복음의 실체를 통해서 어둠에서 빠져나오는데 악한 영 마귀는 자꾸 뭘 가려? 복음을 가려. 그래서 자꾸 뭐예요? 복음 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복음 속에 있지 못하게 만들어. 그래서 뭐냐면 여러분이 날마다 먹어야 될 말씀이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 복음은 나의 정체성을 확인해주고 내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이 확실하면 그때부터 흔들리지 않죠. 그래서 잘 보세요. 신앙의 모든 문제, 삶의 모든 문제, 공동체의 모든 문제는 전부 다 복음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분명하면 어떤 상황을 만나도 흔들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놓치면 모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복음이 선명하지 않으면 내가 주인 되어 있는 거예요. 복음을 놓치면 마음에 세상이 들어오고 세상이 보암직스러워요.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그냥 따먹었어요? 선악과를 먹게 한 이 마귀의 강견 술책이 있어요. 이 거짓말에 유혹과 미혹에 당하니까 마음이 뺏기니까 어떻게 해요? 그 말이 그럴싸하게 들리고 그 말씀이 일리가 있고 이치가 있으니까 그 말씀을 따르다가 결국에는 바로 죄인 되어버리고 종되고 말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다고 해놓고 왜 자꾸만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간지 아세요? 그건 바로 뭐냐? 복음으로 된 신분이 정확하지 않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내 마음에 복음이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이 그렇게 힘든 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내 마음에 복음이 절대적이어야 된다.
그럼 내 마음에 복음이 절대적이 않으면 내가 절대적이 않은 그 영역 때문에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잡아먹히고 한순간에 붙들려버리고 한순간에 갇혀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복음이 절대적이 아니다 보니까 내가 주인 되는 거고, 내가 복음이 절대적이 않으니까 넘어지고 죄를 짓게 되고, 모든 문제 원인은 복음이 전부가 아니라서 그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복음만 선명하면 여러분을 이길 자가 없고 넘어뜨릴 자가 없다가요. 그러니까 악한 영 마귀는 복음을 못 듣도록 자꾸 미혹시키고 유혹시켜서 넘어지게 하는 게 마귀의 술책이다. 그러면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 앞에서 부활을 생명 걸고 잡지 않은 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악랄한 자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살려주려고 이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부활을 통해서 세상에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데 그 길을 무시하고 붙들지 않는 것 자체가 이게 하나님 앞에 가장 악랄한 죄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의 결정체가 어디냐냐? 십자가 부활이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인데 하나님은 자꾸 뭐냐? 이것밖에 없다고 이야기해요. 이 증거, 이 확실한 증거를 가지라고 말씀하는 건데 한쪽 귀로는 듣고 한쪽 귀로 흐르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엄마의 말을 잔소리처럼 얘기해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면 예, 예라고 건성으로 이야기하지만은 여전히 말은 죽으라고 안 들어요. 그 마치 철부지 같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거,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기쁘게 하는 거 뭐냐? 바로 복음을 붙잡고 믿음으로 사는 거다. 그래서 히브리서 우리 11장에 보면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 딱 하나예요. 믿음이야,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그 믿음, 이분을 전부로 여기는 그 믿음 속에서 삶을 살아갈 때, 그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악한 영 마귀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제가 그랬죠. 마귀의 권세가 세 가지 있다고 했어요. 마귀의 권세 몇 가지? 어떤 권세가 있다고 했어요? 공중권세, 흑암권세, 사망권세. 우리 에베소서 2장 2절부터 3절 한번 보자고요. 그때 너희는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만만치 않은 영적인 싸움이 있다가요. 내가 진리를 지켜가는데 마귀는요, 체면을 따지게 만들고 인정을 따지게 만들고 마귀는 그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10장을 그랬죠. 내가 화평을 주려고 온 지 아니냐? 내가 검을 주러 왔다. 이 검이라는 단어가 크리노라는 단어예요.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보면 내가 화평 주러 온 지 아니야? 내가 검 주러 왔어. 검이 뭐예요? 분리란 말이에요. 분리. 분리시키러 왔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엄마와 딸이 서로 가족 간에 분리시켜요. 뭘 분리해요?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과 분리시켜버린다. 이걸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원수가 내 집안 식구가 원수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육신적으로는 원수가 아닌데 영적으로 보면 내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못하게 하고 있다면 그가 최대한 대적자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삶을 잘 살아야 돼. 그러면 전부 다 뭐냐? 현실에 밀리고 상황에 밀려서 결국에는 다 뺏기고 말해. 악한 영 마귀한테 다 뺏기고 만다가요. 오늘 여기 본문 말씀을 보세요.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러니까 이 영은 지금 공중을 휘어잡고 역사하고 있다가요. 악한 영 마귀가. 그래서 여러분 하여금 온갖 세상 것에 아까 그랬죠. 마귀가 쓰는 무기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모든 사람이 다 거기에 붙들려 있잖아요. 예? 돈에 붙들려 있고, 예? 명예에 붙들려 있고, 권력에 붙들려 있고, 모든 사람 가만 까지고 나가면 같은 거다고요. 같은. 여기에 다 붙들려서 여기에서 행복을 결정하고, 여기서 내가 기쁨을 얻고, 여기서 내 인생 꿈을 얻고, 모든 여기에 붙들렸는데 악한 영 마귀가 거기에 빠지게 해서 정작 중요한 하늘 것을 놓치게 만들고 위의 것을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스려가라는 거예요. 아멘 됩니까? 예수님을 떠나서 다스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다스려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승리하라. 우리가 세상에서 끌려다니고 세상에서 붙들려 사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갇혀 사는 것을 그걸 바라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다스려요. 자, 봐요. 우리가 돈을 따라갈 게 아니라 돈이 내 말에 굴복이 돼야 돼. 아멘 됩니까? 우리가 환경을 따라가라 환경을 바꾸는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된다.